자, 봐. 2번 봐. 집합이 이상하면 원소에 동그라미 치는 거야. 빨리 해. 이해가? 이렇게 해놓고 봐야 돼. 내가 얘기했다. 헷갈린다고. 이래야지 정확하게 보이는 거야. 그냥 보지 말라고. 쉬운 거 얘기할 때 정확하게 들어야 나중에 어려운 걸 할 수 있단 말이야. 하라 그랬잖아, 동그라미. 그럼 하는 거야, 그냥. 이런 원소가 있다고. 그럼 보여. 1번. 기억. NA는 5이다. 보이지, 그냥 바로. 그지? 동그라미 친 게 원소니까. 얘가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게 원소란 말이야. 그래서 뭐란 말이야? 됐어? 빨리 들어, 빨리, 빨리. 빨리 앉아. 자, 됐어? 자, A가 봐. 선생님 얘기했지? 집합 안에 이상한 원소가 들어있으면 무조건 동그라미 치라고. 그러면 답이 맞아. 왜냐면 이거 다 6번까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실수를 유도하는 거거든. 5쪽 빨리. 집합 A는 뭐라고? 파이, A, B, C, A, B, C 묶은 거라고. 그럼 집합 A 안에 이상한 거 있으면 묶으라 그랬어. 동그라미로. 그 기역 어떻게 돼? 기역 어떻게 돼? NO는 맞지? 니은 어떻게 돼? 헤이, 보세요. 얘가 밖에 혼자 쓰이면 집합이죠. 근데 안에 쓰이면 원소라 했잖아. 이런 원소가 있니? 있지? 그렇게 부분집합이 되니? 되지? 얘가 어떻게 한다고? 이 파이라는 글자가 혼자 쓰이면 집합, 안에 쓰이면 원소잖아. 그럼 쳐다보란 말이야. 원소가 있나 먼저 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게 맞나 쳐다보는 거야. 저런 원소가 있나? 여기 있지? 저 부분 집합이 있나? 맞네? 니은 동그라미. 말 들어서 하세요. 디귿. 자, 봐봐. 이런 원소가 있냐? 원소가 있냐? 먼저 얘기했다고. 이거 보라 그래서 같이 보지 말라고. 원소가 있냐? 있네. 근데 표시가 틀렸네. 그지? 이런 부분 집합이 있다고. 근데 표시가 틀렸잖아. 여기 C라고 써야 되지. 그지? 이해가? 그래서 뭐라고? 그 유명한 맞냐 맞냐야. 뭐라고? 야, 얘가 맞냐? 그 다음에 이 기호가 맞냐? 이렇게 하는 거 알았어? 리을.
자, 일단 뭐가 돼? 맞냐? 공집합 있지? A의 부분집합 맞냐? 맞지? 미음. A, B, C. 자, 일단 맞냐? 맞잖아. 요런 원소가 있는 부분집합이 있잖아. 맞냐에 맞지? 맞냐? 이게 틀렸지? 그지? A의 부분집합 안에 있는데 없다고 썼으니까 틀렸잖아. 다시 한번 뭐라고요? 맞냐? 정말 맞냐야. 맞냐? 정말 맞냐? 얘가 A, B, C. 자, 맞냐? 맞단 말이야. 왜? 요런 부분집합도 있고 요런 원소도 있어. 괜찮음? 근데 이거야. 이게 A의 원소냐? 맞지? 오케이. 맞단 말이야. 한꺼번에 보지 말란 말이야. 먼저 쓰여진 게 맞냐 보고, 이게 원소인지 부분집합인지 보고, 이 부호가 정말 정확하게 쓰였는지, 그지? 마지막에 그거까지 확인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답이 뭐냐 이거? 뭐뭐 옳은 것만 기니 리비.